오늘 아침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십일월 대선을 앞두고 공화당 대선 후보로 공식 선출하기 위한 전당대회가 어제부터 위스콘신주 밀워키 파이서스 포럼에서 개막된 가운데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공화당 대선 후보로 어제 공식 지명이 되었습니다. 어제 전당대회에서는 러닝메이트 부통령 후보도 지명이 되었는데요. 최근에 트럼프의 아바타라고 불리기도 하는 서른아홉 살 젊은 나이에 제이디 밴스 연방 상원의원이 부통령 후보로 지명이 되었습니다. 한편 암살 시도를 극적으로 비켜가면서 재선 가도에 탄력을 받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동안 부담이었던 사법 리스크 또 일부 털어내게 되었는데요. 국가 기밀 유출 소송과 관련해서 기각 결정이 또 어제 나왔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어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지지 의사를 공개적으로 표명하면서 매달 육백만 달러 후원을 하겠다라고 밝혀서 상당히 또 화제가 된 가운데 테슬라 주가가 공식 지지 표명 이후에 상승하면서 또 어제 마무리 마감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 당선 전망에 주가가 좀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특히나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고가로 마감이 되면서 시장은 트럼프 당선 전망이 점점 확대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어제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이코노믹 클럽 행사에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참석해서 기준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물가 여건이 이제는 갖춰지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구월 금리 인하가 이제는 거의 뭐 백 퍼센트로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분위기네요. 텍사스가 미국에서 사업하기 가장 좋은 주 조사에서 전국 삼 위에 올랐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사업하기 좋은 주 일 위는 버지니아 였고요. 노스캐롤라이나가 이 위, 그리고 텍사스가 삼 위에 올랐다라고 하는군요. 조 바이든 대통령이 최근 시민권자와 결혼한 불법 입국자, 서류 미비 배우자와 자녀들에게 합법적인 체류 신분을 부여하는 구제 정책을 발표한 이후에 이와 관련해서 어, 사기 결혼 등 거짓 결혼 등 이민 사기가 벌써부터 생겨나고 있다라고 해서 특별한 좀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나토 정상회의에, 어, 국무회의에 참석해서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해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한미 한반도 핵 억제 핵 작전 지침을 승인하는 공동 성명을 채택한 것과 관련해서 이제는 한미 동맹이 명실상부한 핵 기반 동맹으로 확고하게 격상이 되었다라고 평가하는, 어, 그런 내용의 발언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십일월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트럼프 이 기 내각에 대한, 어, 전망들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트럼프 이 기 안보 사령탑으로 거론되는 측근 인사들이 잇따라 핵 추진 잠수함을 포함한 한국의 핵 역량 획득에 열린 입장을 내놨다라고 알려지면서 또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미국 정치권에서는 한국의 핵무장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반대 의사를 밝혀온 편이었는데요. 어, 최근 뭐 한미, 어, 핵 그런, 어, 동맹 분위기도 조금 변화가 감지되고 있고요. 그리고, 어, 트럼프의 측근들도 한국의 핵무장, 핵 추진 잠수함 도입 등 핵 보유 등과 관련해서, 어, 열린 입장을, 어, 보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져서 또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가자 지구에 대한 이스라엘의 공세가 나날이 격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마스가 이에 항의해서 휴전회담 결렬을 완전히 선언한 가운데 이스라엘은 하마스를 한층 더 압박하겠다고 하면서 가자지구 남부와 중부 지역의 공습, 대규모 공습을 계속해서 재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인 작가 이민진의 장편 소설 파친코와 한강의 소설 채식주의자가 뉴욕타임즈가 선정한 전세계 이십일 세기 백 대 도서에 어, 선정이 되었습니다. 파친코가 십오 위, 그리고 채식주의자가 사십구 위에 각각 올랐다라고 하는군요. 지금까지 오늘 아침 주요 뉴스들 전해드렸습니다.
아름다운 세상 보는 만큼 넓어집니다. 한국 방문도 편하게 쉽게 미국 최대 여행사 푸른투어가 토탈 대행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렴한 한국행 항공권부터 한국 방문에 필요한 케이티에이 비자, 호텔 맛집 투어 건강검진까지 오국 관광은 물론 동남아 관광도 푸른투어가 책임집니다. 대한항공 델타항공 공식 대리점 사육구 육일오 육천 번.
여행은 역시 푸른투어.
우리 가족 눈 건강 지킴이 바로 정무창 안과입니다. 다섯 살 우리 아이 첫 시력 검사, 안경 없이 시력을 잡아주는 큰아이 드림렌즈도 정무창 안과에서 했죠. 사십 대 되면서 피로한 눈도 다초점 렌즈 추천해 주셔서 훨씬 좋아졌고요. 어머님 백내장, 녹내장 검사도 정무창 안과에서 했답니다. 이십일 년 경력이 그냥 지나간 시간이 아니더라고요. 안경, 렌즈, 검안도 정무창 안과에서 이일사 구공이 구칠칠구 Park Forest Optical.
더 나눔 성금을 나누기 위한 신청을 받습니다. 어려운 형편에 처해 회복을 위한 재정적 도움이 필요하신 개인이나 단체는 더 나눔 신청을 해주세요. 주변의 불우한 이웃에게 도움이 필요하다고 판단되시면 추천해 주셔도 됩니다. 디케이 파운데이션 티엑스 닷 오알지 혹은 달코라 닷컴에서 더 나눔을 클릭하세요. 문의는 이메일 info at 디케이 파운데이션 티엑스 닷 오알지 또는 구칠이 육이공 육이구육으로 전화하세요. 더 나눔 캠페인은 회복을 위한 나눔을 실천합니다.
나눔은 사랑입니다. 더 나눔은 행복입니다. 함께하는 밝은 미래. 디케이 파운데이션.
어제부터 밀워키에서 공화당의 전당대회가 화려하게 개막을 했습니다. 뭐 안 그래도 미국 뭐 대선 민주주의의 최대 어, 행사 파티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전당대회인데, 어, 전당대회를 앞두고 트럼프 전 대통령을 향한 암살 시도, 어, 피격 사건이 어, 있었습니다. 어, 안타까운 사상자가 어, 발생하긴 했습니다만, 이제 피격 대상이었던 트럼프 전 대통령은 뭐, 어, 어제 그 그냥 건강한 모습으로 어, 총알을 맞은 귀에 붕대를 이렇게 감고 현장에 에, 등장을 했습니다. 뭐 그냥 말이 필요 없는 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어제 직접 연단에 오르지도 않았고요. 마이크를 잡고 발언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한쪽 귀에 총알 맞은 한쪽 귀에 붕대를 하고 나타나서 어, 한동안 그냥 어, 손을 주먹을 불끈 쥐고 손을 들어 올려서 어, 청중들을 이렇게 뭐 응시를 한다든지 뭐 그냥 그런 제스처들, 네, 그것만으로도 완전히 네, 공, 공화당의 전당대회장이 그냥 어, 상상이 되십니까? 그 모습이 뭐 아, 난리가 난 거죠. 네. <laughs> 끊이지 않는 어, 환호성과 어, 뭐 축제 분위기, 네, 뭐 충분히 어, 그럴만 지금 현재 상황이 뭐 충분히 에, 그럴만하죠. 네. 공화당 어, 지지자들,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들의 정의 어, 지지자들, 뭐 전당대회에 참여할 정도의 그런 당원들, 지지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 신이 살린 <laughs> 대통령, 어, 전 대통령이자 신이 살린 후보다. 어, 어떻게 보면은 어, 흔들리는 미국을 다시 세울 Make 어, America Great Again, 어, 그 역사적 사명을 띠고 신이 구해낸 인물이다. 뭐 약간 어, 그런 분위기까지, 네, 아, 뭐 감격해서 눈물을 흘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정말 축제와 같은 분위기 속에서 어, 위스콘신 밀워키에서 어, 전당대회가 어제 개막을 했습니다. 어제 이제 공식 어, 대선 후보로 지명이 되었습니다. 대의원, 어제 참석한 대의원 이천사백이십구 명 가운데 마흔두 명을 제외한 이천삼백팔십칠 명의 지지로 어제 어, 도널드 트럼프가 공화당의 공식 대선 후보로 선출이 되었습니다.
일부 뭐 마흔두 명의 표가 이탈이 되었는데, 어, 아마도 네, 그 니키 헤일리, 네, 중도 하차 니키 헤일리 어, 전 유엔 대사 쪽에 배정된 숫자일 수 있다라는 분석이고요. 어쨌든, 어, 뭐 압도적으로 무난하게, 네, 축제 같은 분위기에서 공식, 어, 지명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천십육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재선 그리고 이번에 또 세 번째로 대선 후보에 올라서 현직 대통령인 조 바이든과 뭐 경쟁을 할 예정, 공식적으로 경쟁을 하게 되었고요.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제, 어, 트럼프 후보는 십팔 일 전당대회 폐막식에서 공식적으로 후보 수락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어, 과연 뭐 지금은 뭐 거의 뭐 어제 뭐 증시까지, 네, 트럼프, 어, 당선 거의 뭐 확실시 막 그런 분위기가 퍼지면서, 어, 증시까지 좀, 어, 뭐 그 다우 지수가 뭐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어, 어, 마감하기도 했는데요. 어, 어제 이제 주목을 끈 것은 부통령 후보 지명이죠. 어, 부통령 후보에 누가 지명이 될 것인가 여러 인물들이 이렇게 하마평에 오르고 했었는데 조금은 깜짝 지명이기도 했습니다. 서른아홉 살의 흑수저 제이디 밴스가, 어, 초선 의원이 이렇게, 어, 당선이 되었어요. 어, 오십, 오십이 년, 천구백오십이 년 이래 최연소 부통령 후보인데 상당히 흑수저입니다. 오하이오주의 가난한 백인 가정에서 태어나서 이제 흑수저이고 자수성가로 사업을, 어, 일궈낸 그런 인물입니다. 원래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어, 젊은 시절부터, 어, 사업에 아주, 어, 사업의 어떤, 어, 탤런트, 그 재능을 보이면서 어, 셀러브리티처럼 연예인처럼 이렇게 활동을 해온 트럼프 후보와는 상당히 좀 반대되는, 어, 러스트벨트라고 하죠. 공장지역 오하이오주, 어, 가난한 백인, 어, 가정에서 태어나서 이제 자수성가한 그런 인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어, 이천십육 년 출간한 자서전 힐빌리의 노래로 상당히 좀 유명세를 탄 인물입니다. 힐빌리 하면은 이제 가난한 백인 노동자들을 지칭하는, 어, 단어가 이제 힐빌리라고 하는데, 어, 본인을, 어, 자서전을 이제 어떻게 보면 쇠락하는 러스트벨트, 미국의, 어, 공장 지역, 어, 출신의 가난한 백인 가정 출신의 흑수저로 본인을 이렇게 표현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어, 오히려 좀 가난한 백인들이 처한 처참한 실상, 그리고 미국의 구조적인 문제, 예, 그런 것들을 이렇게 어, 조명한 자서전적인 책이 힐빌리의 노래, 음, 자신의 자서전이었는데요. 넷플릭스에서 영화로도 제작이 되면서 이 제이디 밴스가 상당히 좀 유명세를 어, 타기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오하이오주에서 서른아홉 살 지금 연방 상원의원에 당선이 되기도 했고요. 처음에는 어, 트럼프 전 대통령을 상당히 이렇게 비난해, 비난한 데 앞장섰던 이천십육 년 대선에는 미국의 히틀러다, 어, 문화적인 마약이다라고 <laughs> 앞장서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어, 비판했던 그런 인물이기도 했는데요. 본격적으로 정계에 진출하면서는 이제 좀 어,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어서 이천이십 년 대선 때 재선을 노리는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를 선언하면서 생애 최고의 대통령이다라고 극찬을 하기도 했고요. 최근에는 젊은 트럼프의 아바타다라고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 대표적인 어, 충성파, 트럼프 충성파 중 한 명으로 이렇게 꼽히는 인물이 제이디 밴스입니다. 어, 뭐, 그, 성향 자체는, 뭐, 정계 진출한 이후에는 완전히 트럼프 충성파기 때문에 성향 자체는 이제, 어, 트럼프 어, 후보와 뭐 같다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서른아홉 살에 상당히 젊, 젊은 인물이고, 그리고 어, 책을 내고 또 영화로 만들어지면서 뭐, 어, 젊은 세대들한테 이렇게 미디어를 통해서 좀 이렇게 잘, 어, 알려진 그런 인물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 도움이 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출신 자체가 오하이오, 네, 러스트벨트, 어, 백, 그 백인 노동자들이 많이 있는 블루 칼라들이 많이 있는 그런 지역 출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시 한번 러스트벨트를 공략하는데 좀 도움을 받, 받, 어, 될 수 있는 그런 후보지 않는가. 그러니까 처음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이천십육 년에 러스트벨트의 표를 쫙 가져가면서 백인, 가난한 백인들의 분노를 자극해서 그 표를 차지하면서 당선이 됐었는데, 어, 지난 대선에서 실패한 이유가 어, 러스트벨트를 다시 잃으면서 좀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경합주들 뭐 해서. 어, 근데 이번에 이제 밴스 후보, 밴스를 부통령 후보로 지명을 하면서 다시 한번 네, 러스트벨트 블루칼라의 표를 가져오겠다라는 뭐 이제 그런 의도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어, 전당대회는 오늘 이틀째 뭐 이제 이민, 어, 관련해서, 어, 전당대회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특히나, 어, 헤일리 전 유엔 대사가 오늘은 어, 지지 연설을 할 것으로 또, 어, 예정이 되어 있어서 또 주목이 에, 되고 있습니다. 광고 잠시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캐롤튼의 바다 여행 갈까? 캐롤튼에 바다가 있어? 해산물 초고 전문점 바다여행. 싱싱한 우럭회 콜. 어머, 이 센스쟁이. 산낙지도 콜.
광어, 우럭, 도다리, 멍게, 해삼 등 모든 해산물. 살아있는 crab과 랍스터도 바로 쪄주는 싱싱한 바다 여행. 지금 전화 주문하고 픽업해서 바로 드세요. 사육구 오구팔 일육공공 캐롤튼 H마트 옆 바다 여행. 사육구 오구팔 천육백.
어, 뜨거! 텍사스 여름보다 핫한 DKNET 라디오 이천이십사 Hot Summer 이벤트.
일 년에 한 번 뜨거운 여름을 달구는 스페셜 퀴즈 이벤트.
벌써 열한 번째라고요? 얼마나 핫하길래 매년 하나요?
매일 각 프로그램에 청취자가 실시간 전화로 참여해서 단계별 경품 획득에 도전하는 박진감 넘치는 업그레이드 퀴즈쇼.
도전 단계가 높아질 때마다 더 커지는 상품.
와우! 이벤트 스케일이 더 커지고 재밌어졌네요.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Hot Summer 이벤트.
올 여름도 DKNET 라디오와 함께 시원하게 보내세요.
자세한 내용은 달코라닷컴 이벤트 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이천이십사 Hot Summer 이벤트는 다양한 볼거리와 풍성한 먹거리, 달라스 생활의 모든 것이 다 있다. 캐롤튼 아시안 타운센터, 프리미엄 스킨케어, 전문 의료진의 일대일 맞춤 케어로 모던나인 메드스파에서 믿을 수 있는 교통사고 전문 로펌, 한국어 상담이 가능한 트렌라 그룹, 한방치료, 레브라 한의원, 찌그러진 자동차뿐 아니라 상심한 고객의 마음도 복원하는 캐롤튼 에이알에스 자동차 복원, 달라스에서 골프를 제일 잘 가르치는 제이제이 골프 아카데미, 신선하게 친절하게 고향의 맛을 전해드리는 H마트, 우리 가족 행복한 미래를 위한 인생계획 신시스에서 협찬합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한 소식과 유익한 정보가 한자리에. 클릭하면 텍사스가 보입니다. 클릭하세요. 달코라닷컴. 달코라닷컴.
드디어 금리 인하의, 기준금리 인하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구월 금리 인하 확률이 이제는 백 퍼센트다라는 그런 뭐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어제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이코노미 클럽 행사에 참석해서 어, 금리, 지금 기준금리와 물가 상황에 대해서 좀, 어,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기존에 최근에 상당히 좀 비둘기적인 발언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거의 시장에 확신을 주는 그런 발언을 해서 상당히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어제 이제 뭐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발언 중에서.
어, 그 기준, 이제는 기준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물가 여건이 어느 정도 갖춰지고 있다라는 그런 이제 발언이었습니다. 일 분기 동안에는 어, 기준금리 인하를 위한 자신감을 얻지 못했어, 못했었는데 이 분기 지수들을 보면서 이제는 어느 정도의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기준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물가 여건이 어느 정도 갖춰졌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실제로 어, 사 년여 만에 지난 유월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사 년여 만에 처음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지난 이 분기 어, 한 석 달 동안 계속해서 어, 소비자 물가지수가 하락하는 그런 어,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이제 그것이 한 가지였고요. 또 한 가지는 그동안 연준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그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대, 어, 그게 목표잖아요. 지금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대가 목표인데, 현재 이 퍼센트가 목표인데, 지금 현재의 인플레이션은 뭐 삼 퍼센트, 삼 점, 삼 점 일 퍼센트 정도란 말이죠. 네, 그런데, 어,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에 도달하기 전에, 어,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라고, 아, 이게 입장을 다시 한번, 어, 클리어하게 확인을 시켰습니다. 어, 그동안 통화정책을 너무나 조여, 오랫동안 조여놨기 때문에 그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어, 것을 기다리는 것은 약간 too much. 네. 아, 현재 상황만으로도 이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는 효과는 계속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만약에 우리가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까지 내려갈 때까지 기다린다면은 그거는 너무 오래 기다리는 상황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할 수는 없고 이 퍼센트에 도달하기 전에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라는 그런 입장을 다시 한번 재확인시켰습니다. 어, 언제 금리를 인하할 것인지는 좀 선을 그었어요. 아직까지는 뭐 언제 인하할지에 대한 부분은, 어, 좀 힌트를 주지 않고 선을 긋긴 했습니다만, 시장은 일제히 이제 칠월 동결, 구월, 어, 인하를 거의 기정사실화. 지금 <laughs> 어, 그 전문가들 그 조사에 따르면은, 어, 어제부로 구월 금리 인하 확률을 백 퍼센트 이렇게 전망을 하더라고요. 세상에 백 퍼센트가 어디 있겠냐 아, 싶으면서도 어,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뭐, 어, 벌써 파월 의장이 몇 차례, 어, 뭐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하고 어제 이제 강력하게 또, 어, 상당히 클리어하게, 어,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어, 가능성을 발표를 함, 이 마-, 발언을 함으로써, 어, 구월 금리 인하가 거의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올해 두 번 금리 인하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죠. 구월 금리 인하, 그리고 뭐 연말쯤에 한 번 더, 뭐 일각에서는 벌써 뭐 세 번 금리 인하도 다시 가능하다라고 이야기 나오는데, 어, 또 갑작스럽게 너무 막 금리 인하를 막 하는 것도 조금 아직까지는 말한 대로 뭐, 어, 목표치인 이 퍼센트까지 간 건 아니잖아요, 물가가. 그러니까 좀 조심스러울 수는 있는데 뭐 충분히 구월 금리 인하와 함께, 어, 연말까지 한 번 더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드는군요. 어, 여러 가지로 <laughs> 이자 같은 게 너무 올라서, 어, 참 좀 힘든, 어, 뭐 상황 속에 있으신 분들도 또 사업하시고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요. 또 개인도 크레딧 카드 이자라든지 뭐, 어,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 그 변동 이자들은 어려움을 겪는 분들 많으실 텐데, 어, 지금 조금 네 이제, 어, 금리 인하 시기가 조만간 다가오는가 싶기도 하고요. 어, 좀 또, 어, 기업 운영이란 면에 봤을 때는 좀 부실 기업들이 좀 어려운 시기가 또 다가오나 싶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네. 한편 텍사스가 미국에서 사업하기 가장 좋은 주 삼 위에 꼽혔네요. 일 위가 버지니아, 이 위가 노스캐롤라이나, 뭐 거기 거기네요. 네, 요즘에, 어, 노스캐롤라이나, 버지니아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버지니아, 노스캐롤라이나가 사업하기 좋은 주 일, 이 위, 그리고 텍사스가 삼 위에 올랐습니다. 어, 뭐, 그, 사회 기관 시설이라든지 인력, 경제 상황, 삶의 질, 사업 운영 비용, 기술과 혁신, 어, 분야들, 기업 친화적인 정책, 교육 수준, 자본 접근, 생활비 등 이렇게, 어, 순위를 매겼는데요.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인구수라든지 그리고 경제 성장, 어, 실업률, 어, 그 다음에 그 법인세, 어, 개인 소득세율, 뭐 이제 그런 부분에서 크게, 어, 좀 높은 점수를 받으면서, 어, 삼 위에 올랐습니다. 애틀란타가 있는 조지아가 사 위, 플로리다가 오 위에 올라와서 요즘에 뜨고 있는 주들이 아무래도 사업하기 좋은 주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이렇게 올랐네요. 어, 달라스, 텍사스가 괜찮아요. 아까 올리비아님, 그, 어, 지난주에 라스베가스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laughs> 백십오 도였습니다. <laughs> 베가스 다녀오니까 텍사스 날씨가 견딜만 하네요. <laughs> 텍사스 덥다 하시는 분들 라스베가스 한번 다녀오세요 하셨는데, 요즘에 또 인구가 몰리는 도시 중에 하나가 라스베가스, 그리고 또 애리조나, 피닉스 같은 곳들도 인구가 상당히 몰리는 곳 중에, 어, 한, 여, 뭐 이게 도시들인데, 어, 텍사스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완벽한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전체적으로 생각하면은 텍사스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laughs> 어, 백 도가 조금 넘어가지만 또 힘내십시오.